<laughs> 와, 와, 여러분들 지금 내 방송, 내 방송 보시면 아시겠.
아이고, 끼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노래 끄고, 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저희 지금
모아, 모아, 여러분들 모아 모아, 나나 나나 반가워요.
<laughs>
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야, 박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들.
자, 마이크 켜! 인사해줘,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laughs>
잘 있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 친추 받았으니까 추대할게요.
아, 우리 모베님 이렇게 좋은 콘텐츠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아, 제가 더 감사하죠. 제가 더 감사하죠. 라자, 라자. 메이 나왔어, 메이. 주방, 주방, 주방 한번. 그렇지. 아, 실날, 실날, 오케이, 오케이.
힐 밴 오져요, 힐 밴 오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렸어요. 라인 조화 고정해둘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쉴드 하라, 쉴드 하라, 쉴드 하라. 그렇지, 그렇지.
라인 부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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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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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린 거, 자리 갈린 거.
메이 부좋아, 메이 부좋아. 아나 부좋아.
아나필.
잘할 거 나이스 팀.
아, 라인 왜 이래?
가자.
라인 <laughs> 상대 라인 왜 이래?
나 잘 먹었고, 잘 먹었고. 쉴드 관리하는 중, 쉴드 관리 끝.
자리야 부좋아.
우리 라인 쉴드 오백, 이백. 라인 쉴드 백에 주방 한번, 주방 한번만. 오케이, 라인 쉴드 참. 나 왜 잡았니, 쟤? 정크 왜 잡았니? <laughs> 나이스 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저쪽 라인 날라다니는데 너무.
아, 큰일 났는데.
그러게요.
오케이, 뽕 줄게.
잘했어요.
나이스 자타란주! 아, 지지.
나이스.
한 경기 끝났습니다.
나이스.
지지.
아예, 아예 그냥 작정을 하신 것 같은데, 방벽부터 그냥 빨리 깨시기로. 계속 한조 정크를 픽하시는 거 보니까.
다 깨짐.
쉴드 채우는, 쉴드 채우는 중.
힐 중, 힐 중.
채우는, 쉴드 채우는 중.
아사반.
채웠어. 아, 쉴드 잘 찬다!
아따 쉴드 잘 차는구만. 불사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쉴드 막는 중, 막는 중.
다음으로 오면 매트릭스 깔게.
오케이, 오케이.
왼쪽 맥크리.
어, 왼쪽부터 맥클 있다.
오케이, 오케이. 쉴드 관리, 쉴드 관리 이백. 현재 이백, 천육백 끝.
랩가. 아니다.
나 어차피 쉴드 안 깨져.
왼쪽 맥, 왼쪽 맥.
옆에 옆에 맥크리 옆에. 라면 잡고 가야 돼. 라인 잡고 가야 돼.
야, 나, 나 잠들면 쉴드가 차 있는데? <laughs>
전사하셨네.
방벽 관리 좀 할게요.
아, 맞아줘. 맞아줘. 아, 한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쉴드가 부서지지 않아.
필, 필. 아! 아, 불사 늦었다.
야, 다 넣었어! 와, 머리 뭐야? 아, 다 썰리겠다, 이거. 와, 뽕나, 뽕나, 이거, 뽕나, 이거, 뽕나, 이거 막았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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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지겠다, 이거.
아,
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해줘야 돼요. 위도 올. 까비, 까비.
어.
아쉬움.
자, 파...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 진행할 거고, 우리 끼니님 한번 올려서 얘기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아, 모베님 봐주는 거 너무 티나.
아니야, 안 봐줘. 나 지금 내 존심 긁는 거야. 안 봐주고 있어.
돌 일부러.
아, <laughs> 아이, 뭔 소리예요.
아,
나이스, 안 거야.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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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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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부활한다, 부활한다.
저 없다고? 큰일 났는데 이러면. 오이.
그래서 밀어봐, 밀어봐.
나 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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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드.
아, 나 이 없다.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나이스.
그래 일단.
야, 다 넣었어. 나이스.
쟤 라인필 나이스.
나이스 라인컷. 나이스. 살아있네.
먹었어.
잘 자요.
왼쪽 맥크리.
아이고.
오.
잘 쏴, 저분, 저분 잘 쏴.
한조필.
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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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왼쪽에 맥크리 있다. 왼쪽 맥크리 있다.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있다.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돼.
탕발, 탕발, 탕발.
야, 누운 거, 누운 거, 누운 거.
아, 저쪽 라인 왜 이렇게 단단함 진짜? 아니, 안 갈려고. 아, 아 슬슬 스트레스 받으려 그래.
야, 야, 자리 올라와, 자리 올라와, 쭉 올라와, 자리 쭉 올라와.
아,
저, 한, 저 한조, 한조, 한조 있는 거 내려갔다.
아, 내려갔다.
여기서 화물, 화물 좀 밀자. 아, 메르시, 메르시, 조심, 조심, 조심. 막아주는 중. 아, 쉴드 관리 오백.
삼, 삼 층에 뭐 있는 거 같아.
쉴드 관리하는 중. 아, 있어, 있어, 다 있어. 화물 좀 밀어봐, 이거. 화물 좀 밀어봐, 일단.
내 이 층 올 듯?
이 층, 이 층, 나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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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내려가자. 메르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이스. 이러면 괜찮겠는데? 여기서 궁이나, 궁이나 채워볼게. 주방, 주방, 나이스!
떨어졌다, 잘 떨어졌다.
떨어졌어? 아, 오케이, 나 내려갈게, 그러면.
의사 선생님.
그냥 화물 계속 밀어봐.
야타 잡고 오고 싶다.
피리야, 너 너무 잘하지 마. 나 너무 잘하는데?
일 뺀.
나이스 아트컷.
아무것도 안
괜찮아, 죽어도 돼. 너 임무 다 했어.
우리는 죽지 않아요.
위에 한조, 성원 위에 한조.
어, 죄송.
안, 안, 안 하죠, 안 하죠. 나이스. 화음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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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음이라.
아, 아, 어우, 화물, 화물. 제 철이랑 다 쓴다.
어, 힐러 없는데? 힐러 없는데?
이걸 은잼씨가?
상대, 상대 많이 없어, 상대 많이 없어, 상대 많이 없어, 상대 많이 없어. 이겨, 그냥. 그냥 이기지.
나이스!
아.
나이스!
네.
자, 여러분, 마지막 세리머니 뭔지 알죠, 여러분?
아유, 모베님 고생했어요. 아유, 와, 네.
아유, 끼니님, 소감 어때요? 소감 어땠어요?
세판 했는데 정말 라붕이의 표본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재밌었나요? 아, 어땠어요?
나 <laughs>
그, 특히 중점적으로 뭔가 느껴진 점.
중점적으로 느껴진 거요? 어, 모베님이 나를 처참하게 짓밟으시려고 이 컨텐츠를 계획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laughs> 아, 아, 그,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우리 모베님 컨텐츠 짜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팀원분들이 저 케어해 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끼니님 케어하느라 고생 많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우리 팀에서 고생하셨던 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여러분들 재밌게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필글씨, 근데 지금 게임하면서 뭐가 제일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아,
진판들.
아, 진판이요?
네.
아, <laughs> 당, 당신 방벽이 너무 탄탄하게 느껴지던데?
<laughs>
<laughs>
아, 끼니님 보기는 어땠어요? 끼니님 보기도 그랬나요?
네, 다, 어, 모베님 방벽이요. 무슨 철갑탄으로 만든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안 깨져요.
아하, 아, 그랬구나.
깨지진 않아요. 어.
아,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하면서 지금, 지금 저희 열한 분 모집했는데요. 지금 전부 다 끼니님 아시거든요. 제 방송 보시니까. 그래가지고 다들 끼니님한테 하실 말씀이 있대요.
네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경기 채팅으로 하실 말씀 있다 해가지고요. 한번, 네, 여러분 하실 말씀 준비됐나요?
경기 채팅?
네, 삼, 이, 일 하시면 하실 말씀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다들 끼니님한테 발사! 삼, 이, 일!
발사!
<laughs> 와, 와, 여러분들 지금 내 방송, 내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미리 답장 치고 있었거든요. 미리 답장으로 아, 여러분들이 뭔가 감동적인 얘기를 해줄 줄 알고 아, 모베님이 또 뭔가를 준비하셨구나 해가지고 여러분들 제발 다시 보기 보지 마세요.
<laughs>
다시 보기 보지 마세요. 저 눈물이 날라 그러네요. 이러고 쓰고 있었는데.
자, 끼니님 지금 방 보이시죠?
아,
방에서 지금 왼쪽에 아이엠발드 보이실 겁니다.
네네. 네네네네.
거기다가 우클릭 한번 살포시 눌러주시면은 이 방의 진실이 드러납니다.
오, 우클릭, 우클릭이요? 우클,
하면은 이 방의 진실이 보일 겁니다.
우클릭을 눌러서
한번 거기 뭐라고 했는지 하나씩 읽어주시죠.
아, 뭐야 이거. 아, 아, 진짜.
아, 어떠셨어요?
아, 이거 뭔데?
재밌으셨나요? <laughs> 아이고.
아,
<laughs>
아,
아, 애초에 이거는 끼니님 이기라고 만든 컨텐츠가 아닙니다, 여러분. 열한 분 모두 제가 사 일 전부터 섭외해가지고 미리미리 공지하면서 단단하게 지금 절대로 누설 금지하면서 준비한 분들이고요.
아, 이거 뭔데?
열한 분들 모두 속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거 이.
힝 속았징.
아, 진짜 어쩐지 방벽이 존나 단단하더라, 씨.
<laughs> 네, 끼니님 속이기 위해서 공지도 따로 쓰고 <laughs> 지금 그룹으로, 그룹으로 디코방 만들어가지고 일부러 지금 작당 모의 엄청나게 했습니다.
아, 방벽이 깨지질 않아. 라인이 안 죽어.
아, 여러분 월청 낚으셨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여러분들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와, 진짜 삼경기 할 때 망치 왜 이렇게 빨리 차나 했네, 상대.
아, 지금 끼니님 속으로 우리 팀이 화강을 많이 난, 만나 했을 텐데, 네, 사실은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아, 분명히. 아, 아, 분명히 모베님 망치에, 모베님 망치에 두 번밖에 안 스쳤거든요.
궁극기가 빨리 차죠. <laughs>
두 번밖에 안 스쳤는데 갑자기 망치를 찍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뭐지? 내가 화염강타를 그렇게 두들겨 맞았나? 약간 이 생각을 했거든요. 와, 내가 언제가 복수한다. <laughs> 아, 모베 당신 내가 언제가 복수할 거야, 진짜.
나 이런 거 절대 안 당하지. <laughs>